예, 오늘 본문이 십팔 장입니다. 어제 제가 십칠 장을 말씀을 드리면서 마지막에 이런 표현을 쓴 기억이 있습니다. 십칠 장과 십팔 장은 바벨론의 멸망을 말씀하는 것인데, 십칠 장은 종교적인 바벨론을 말씀한 거고 십팔 장은 정치적인 바벨론을 말씀한 것이다 라는 표현을 쓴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을 보니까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얘기하는 바벨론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뭐가 바벨론입니까? 어저께 살폈던 십칠 장 말씀의 표현을 빌리면 이제 음녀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역사적으로 바벨론이란 나라가 있었지요. 예. 구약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나라 중에 하나가 바벨론입니다. 애굽, 앗수르, 바벨론 뭐 그런 나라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서 얘기하는 요한계시록 지금 십팔 장에서 얘기하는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것은 지난 역사 속에 등장했던 그 나라 바벨론을 얘기하는 것은 아니고요. 음녀와 관계된 바벨론입니다. 무슨 뜻의 얘기냐면 음녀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그 세상, 음녀와 음행에서 만들어진 그 세상 나라, 이걸 바벨론이라 표현한 것이고요. 이 바벨론이 결국은 음녀와 음행에서 만들어진 그 세상 나라, 결국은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성경에서 보게 되어지는데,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음녀에 대해서 한 번 더 우리가 기억을 더듬을 필요가 있습니다. 어저께 십칠 장 말씀을 보면서 음녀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제는 그냥 쭉 말씀을 했기에 여러분들이 이 음녀가 정리가 됐는지를 모르겠어요. 오늘 한 번 더 십칠 장 말씀을 가지고 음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바벨론이라는 것이 음녀의 음행으로 만들어진 세상 나라를 이야기한다고 할 때 음녀가 뭔가, 음녀가 뭔가. 성경은 큰 음녀라고 얘기하는데 이 음녀가 뭔가. 첫째, 십칠 장 오 절을 가지고, 십칠 장을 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 십칠 장 오 절에 이 음녀에 대해서 비밀이다라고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비밀입니다. 좀처럼 자기의 정체를 쉽게 드러내지 않기에 비밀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여러분, 사탄은요 늘 비밀스럽게 역사를 합니다. 광명한 천사로 나타나기도 하고요. 이 사탄이 뿔 달고 나타나면 우리가 왜 모르겠어요?
두 눈을 부릅뜨고 나타나면 우리가 왜 모르겠어요? 근데 이놈이 늘 흰 옷을 입고 나타나기에 우리가 이 사탄을 잘 쉽게 파악하지 못하고 사탄과 음행을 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 비밀스러운 존재이기에 음녀의 정체를 파헤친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경을 배우지 않았, 배웠지 않습니까? 구약에 그 수많이 등장했던 애굽, 아수르, 바벨론, 파사, 헬라, 로마 이 등등의 나라들, 여러분 어떤 나라들입니까? 사탄이 그 머리에서 사탄이 주관하던 주장했던 나라들입니다. 애굽의 모습 속에, 아수르의 모습 속에 그냥 이게 한 나라가 아니라 우리가 성경 역사를 통해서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파헤친 거 보면 그게 바로 일곱 머리가 머릿속에 나오는 나라들이 아닙니까? 그런데도 그 정체를 우리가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왜? 이 음녀가 비밀스럽기에. 오늘 세상에 온갖 악한 문화가 있습니다. 악한 예술이 있습니다. 분명한 사실은요, 세상의 문화와 예술과 정치와 경제와 교육에 이 음녀의 영향이 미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것이지. 그래서 여러분, 세상 문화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고 하나님을 반하게 하고 성경을 반하게 하고. 여러분, 세상 문화에 빠지게 되면 자연스럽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던 자가 예배를 멀리하게 되고, 여러분 세상 문화에 빠지게 되어지면 자연스럽습니다. 사람들이 싸나워지고 하는 짓들이 성경적이지가 않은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음녀의 영향입니다. 저는 이 나라에 속해 있는, 이 나라에 살고 있는 국민 중에 한 사람이기에, 그리고 성경을 아는 목사이기에 소원하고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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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어 하나님 앞에 간절히 바라는 것은 우리나라의 정치와 우리나라의 교육과 등등의 이 음녀의 영향이 끼치지 아니하도록 소원하고 있습니다. 깨어 기도하셔야 됩니다. 경계하셔야 됩니다. 음녀는 비밀스럽기에 성도님들, 신앙인들도 음녀에 대, 음녀의 영향에 대해서 이 모든 결과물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이 모든 결과물이라는 것이 자연스럽게 흘러가서 이렇게 됐다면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음녀와 음행하여 만들어진 결과물일 수 있다는 거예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무서운 질병이 찾아오면, 아, 그런 일이 우리 가정에도 있, 이, 이, 생기는구나, 있을 수 있구나, 그런, 그제서야 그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자기하고는 상관이 없는 줄 알았는데, 아, 그런 일들이 우리 가정에도 생길 수 있는구나 라고 그렇게 받아들여지게 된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받아들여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런 일이 우리 가정에도 있을 수 있구나. 여러분, 이 나라라고 해서 음녀와 음행하지 말라는 법 없습니다. 조금 있으면 성경에 또 나올 겁니다. 이 나라의 군왕이라고 해서, 이 나라의 정치인이라고 해서 음녀와 음행하지 말라는 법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탄의 정체를 파헤치는 우리라고 한다면 깨어 기도하셔야 됩니다. 이 나라의 정치와 이 나라의 교육에 음녀와 음행하는 일이 생기지 아니하도록. 음녀와 음행하면 여러분, 애굽과 같은 짓을 하는 거고요, 앗수르와 같은 짓을 하는 거고요, 바벨론과 같은 짓을 하는 거고요, 헬라와 로마와 같은 짓을 하는 거예요. 별 수 없어요. 음녀와 음행하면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반하는 거예요. 정신 바짝 차리고. 그런데 이 음녀가 어떻다고요? 비밀스럽다는 거예요. 비밀이라는 거예요. 이 비밀을 파헤칠 수 있는 영적 안목이 저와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에, 한국교회 지도자들에게 확실해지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이 음녀는 어떤 전자인가? 오 절에 가면 십칠 장을 얘기하는 겁니다. 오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오 절에 비밀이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쭉 내려가서 하반절에 뭐라고 했어요? 가증한 것들의 어미다. 가증한 것들의 어미다. 세, 세 번째입니다. 자, 이 절 말씀을 보면, 십칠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이 음녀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 절에 아, 땅의 임금들, 임금들이 그로 더불어 음행을 했다. 이놈은요, 땅의 임금들과 음행을 하는 자입니다. 이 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여러분, 임금들이요, 이, 아, 이 사탄도요, 지혜가 있어요. 지혜가 있어요. 뱀도요, 지혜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요, 사탄이요, 자기가 사탄 나라 만들고 자기가 이 땅에서 경배받고 영광 받아야 될 테니까 자연스럽게 임금들 속에 들어가면 자기가 높아지는 거예요. 자기가 경배받는 거예요. 임금 속에 들어가면 세상 나라를 사탄 나라 만들기가 너무 쉬운 거예요. 그래서 임금들과 임금들로 하여금 임금들과 음행을 하는 거예요. 아까 얘기한 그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 임금이 음녀와 음행하지 않도록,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음녀와 음행하지 않도록 정신 바짝 차려 기도하셔야 되고 분별하셔야 됩니다. 혹이나 이러한 모든 것들이 음녀와 음행한 결과는 아닌지. 그 다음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사 절에 말씀합니다. 화려하게 온갖 치장을 다한 가증한 여인이다. 음행을 일삼는 이 여인은요, 음녀는 화려하게 치장을 했어요. 여러분, 음녀는요 화려하게 치장을 했다니까요. 눈에 보이는 거 현혹되지 마세요. 눈에 보이는 것이 좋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따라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좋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성경대로 얘기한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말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눈에 보이는 것이 조, 눈에 보이는 것이 좋다고 좋은 것이 아니라니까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갑니다. 사람도 눈에 화려 좋아 보이면 그냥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인 줄 알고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교회도 눈에 보이기에 좋으면 좋은 교회인 줄 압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게 보이는 게 좋다고 좋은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볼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영적으로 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눈에 보이는 것, 경력이 좋다고요? 이력이 좋다고요? 다 음녀가 자기를 치장하는, 자기를 가리우는 모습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래서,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겉사람을 보지 아니하고 속사람을 보는 거예요. 겉을 보지 아니하고 속을 보는 거예요. 우리 성민교회, 눈에 보이는 것을 쫓는 교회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적인 것을, 내용을, 신실함을, 진실함을, 충성됨을, 경건함을, 거룩함을 귀히 여기는 그런 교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일 절 말씀과 십오 절 말씀을 연결하면 이 음녀는 많은 물 위에 앉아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십오 절에 가서 그 많은 물이라고 하는 것은 곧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 위에 있는 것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이 음녀는 일곱 머리와 열 뿔을 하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어, 많은 물 위에. 그리고 십오 절에 쭉 말씀하고 있지요. 이 음녀는요, 세상 나라에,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세상 나라 위에 꽈리를 들고 있는 놈입니다. 세상 나라 위에 꽈리를 들고 있어요. 그리고 이 음녀는 일곱 머리와 열 뿔을 하고 있다니까요. 일곱 머리는 너무 많이 공부해서 이제 다 알 거고요. 이제 열 뿔의 정체도 우리가 알고 있고요. 아, 결국은 세상 나라 위에 이 음녀가 꽈리를 들고 있구나. 자, 이제 여러분들이 음녀의 정체를 알게 되셨을 겁니다. 이 음녀가 하는 짓이 뭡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 쭉 음녀의 정체를 이야기했잖아요. 이 음녀가 하는 짓이 뭡니까? 우리 인간을, 우리를, 이 세상 나라를 하나님과 분리시키는 일을 음녀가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를, 이 세상 나라를 넘어뜨리고 실족시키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그게 음녀가 하는 짓입니다. 세상의 풍습과 악의 요소들이라고 하는 것 다 음녀에게서 비롯되어진 것이고요. 오늘 이 음녀가 세상을 혼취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사랑하는지 사랑하면 안 되는 겁니다. 성경이 우리를 향해서 왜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까? 이 세상 나라를 음녀가 지배하고 있기에 우리 하나님 이 음녀, 어, 세상 나라 사랑하지 말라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음녀의 영향을 받지 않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인침을 받아야 음녀의 영향을 받지 않고요, 음녀에 의하여 혼취하지 않을 줄 믿습니다. 성령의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나라가 음녀로부터 자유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민족 복음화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민족 복음화를 하자는 겁니다.
예수 믿고 잘 살고 예수 믿고 복 받고 나만 천국 가지 말고 다 같이 가자, 다 그런 의미도 있지만 영적으로 얘기하면 우리가 왜 이 민족 복음화에 더 사명감을 가져야 되는가? 음녀에 혼취되어질 수 있기에, 이 음녀라고 하는 놈이 세상 나라 위에 앉아 있는 놈이기에 여러분, 우리는 사명감을 가지고 민족 복음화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오늘 세상의 타락한 문화, 마귀적인 문화, 마귀적인 예술, 즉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과 관계를 끊게 하고 비신앙적이고 비 반신앙적인 세속적인 문화, 세상의 온갖 악한 것들은 음녀와 음행한 결과이고 그게 바벨론입니다. 그것이 바벨론입니다. 여러분, 바벨론이 지금 요한계시록 십팔 장, 십칠 장, 십팔 장에서 표현한 바벨론이라고 하는 것은 구약의 그 바벨론 나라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음녀와 짝해서 음녀와 음행에서 만들어진 하나님을 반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사탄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루어 놓은 모든 그 문화와 예술과 세상의 온갖 악한 것, 그 모든 것들이 바벨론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을 무너뜨리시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탄이 하는 짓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는 그저 지역적으로 부분적으로 아, 오늘 사탄이 우리 이 속에 들어와서 우리 내 삶의 자리에서 사탄 문화를 심는구나, 아, 하나님과 대적하는, 하나님과 반하는 그러한 환경을 만들어 가는구나, 이제 요렇게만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사탄은 그보다 훨씬 크게 역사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 나라 온 전체를 사탄 왕국 만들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려고 하는 소원을 가진 것처럼 사탄은요, 이 세상 전부 다를, 이 세상 온 세상을 사탄 왕국 만들어서 자기가 하나님처럼 경배받고 자기가 하나님처럼 영광 받으, 받겠다는 겁니다. 보십시오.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거점 삼아서 예루살렘에서부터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가시는 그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사탄은 천상에서 쫓겨나 시날 땅 바벨의 거점을 삼고 그곳에서부터 시작하여 이 땅에 사탄 왕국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역사 속에 애굽을 등장시켰습니다. 아그, 앗수르를 등장했습니다. 바벨론, 헬라, 로마가 등장했었습니다. 이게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공부한 내용들 아닙니까? 이게 일곱 머리 아닙니까? 애굽과 앗수르와 바벨론은 사탄이 그 나라들로부터 사탄 왕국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사탄 왕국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겠다는 것처럼 사탄은 사탄 왕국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결국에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을 보니까 이제 이 사탄을 완벽하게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완벽하게 무너뜨리셔서 사탄의 꿈을 완전히 송두리째 끊어버리시고 멸하시는 그 역사를 드디어 요한계시록 십팔 장에서 완성시키시는 겁니다. 여러분, 창세기 삼 장에 들어온 사탄은, 우리가 성경을 보면 창세기 삼 장, 참 성경이 재밌게 구성되어졌어요. 성경책 제일 처음이 창세기부터 시작되잖아요. 창세기 삼 장에 들어왔던 그 사탄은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 지금 십팔 장을 얘기하는 거고요, 십구 장에 끝에서 세 번째 장에서 이 사탄이 결박되어 무저갱에 처박힙니다. 그리고 사탄을 송두리째 하나님이 없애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는 겁니다. 이게 성경을, 이 세상 나라를 영적으로 본 결과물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어, 여러분들이 오해할 것, 오해, 오해하실 것 같은 것을 하나, 어, 설명을 드린다면, 이렇게 이제 성경 속에서 사탄, 어, 그렇구나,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려고 하는구나, 사탄은 사탄 왕국을 만들려고 했구나. 제가 역사의 두 줄기라고 하는 것을, 영적으로 보면 역사의 두 줄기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말씀하기도 했습니다. 오해를 하면 마치 사탄을 하나님과 동등되게 견주는 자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실까, 그런 염려스러움이 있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이원론이 아닙니다. 참신은 하나님밖에 없고 하나님만이 지극히 높으신 분이고, 한, 사탄은 하나님을 견줄 존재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일정 기간 동안 이 사탄에게도 어떠한 역사할 수 있는 역사할 수 있도록 놔두셨기에 이 사탄이 그 일을 하는 거지, 결코 사탄이 하나님을 견줄 수 있는 그런 존재는 아니다 하여 지금 요한계시록 십팔 장에 하나님께서 바벨론 나라를, 바벨론을 무너뜨리시고 십구 장에 이 사탄을 결박하여 무저갱에 처박습니다. 결코 사탄이 하나님을 견줄 존재는 아니고 하나님 주권하에 있고, 성경 속에서 몇 곳을 제가 찾아 읽어드립니다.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요, 이런, 이러신 분이요. 그런데 사탄을 놔두셨을 뿐이지. 자, 이사야서 오십일 장 구 절, 제가 전체 읽지 않고 제가 전하고 싶은 말씀만 그 말씀 속에서 전합니다. 이사야서 오십일 장 구 절, 용을 찌르시니가 어찌 주가 아니시며. 시편 칠십사 편 십삼 절입니다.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성경서 용이 무엇을 얘기하는 건 아시지요? 사탄 옛뱀 마귀입니다. 이사야 이십칠 장 일 절, 바다의 용을 죽이시리라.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속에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 절입니다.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여러분, 하나님은 용의 머리를 깨뜨리시는 분, 용을 결박하여 무저갱에 처박으실 수 있는 분. 그러나 지금 하나님께서 이 사탄을 놔두셨어요. 사탄이 제 세상인 줄 알고 활개쳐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 용의 머리를 깨뜨리실 겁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말씀에 확실하게 이제 이 용을 잡아서 사탄을 잡아 결박하여 무저갱에 처박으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세상 나라, 사탄 나라, 사탄이 역사하는 나라입니다. 빠지지 않도록 정신 바짝 차리시고요. 제가 오늘 십팔 장 말씀을 좀 천천히 했습니다. 십칠 장 말씀을 가지고 좀 자세히 비교적 다른 때보다 요한계시록을 좀 제가 자세히 설명을 하려고 했습니다. 제가 오늘 매일 성경을 보니까 이 십팔 장이 삼 일에 걸쳐서 살필 수 있도록 그렇게 본문이 짜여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절 말씀했고요. 내일 한 번 더 십팔 장 말씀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들으셨습니다.